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샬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오늘날같이 매스컴이 있었다면 대서특필될 문제들이 성경에 몇 군데 있습니다. 헤롯 왕 재혼하다, 이렇게 아마 대서특필이 되었을 것이고, 로마의 시저의 세금 인상시킨 것도, 또 인구조사를 한 그 목적도 대서특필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리고 도상에서 강도를 만나서 영판 죽어가던 사람을 이방인이 주막으로 데려가서 살려주고 미래에 돈이 더 들면은 돈을 더 주겠다고 한 내용도 대서특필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은 여리고 도상에서 강도들이 자주자주 출현했는데 행상인들이 강도들에게 피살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빈부의 격차가 심했고 농민 봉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리고 외곽에서 열심당원과 로마 군과의 충돌에 의하여서 백여 명이 당시에 사망한 일들도 역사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쪽 유다왕 아하스는 선지자의 권고도 완전히 무시하고 하나님을 신앙하지 아니하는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 전체에게 임마누엘의 탄생 징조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적군의 연합 공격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남쪽 유다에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을 다 구원하실 것과 전쟁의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결국 유다는 앗수르의 공격으로 황폐되어서 인구가 완전히 감소되고 농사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의식주 문제가 최악의 상태에 이르고 어쩔 수 없는 한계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왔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가장 어두운 흑암의 시대에 기쁨과 평화의 소식이 선포된 것입니다. 실제로 이사야는 장차 오실 메시아를 가리켜서 평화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평화라는 말은 늘 들어오시는 그대로 샬롬인데 전쟁이 없는 상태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샬롬은 풍부하다는 의미를 가진 말로서 농부가 농사를 지어서 풍부한 수확을 거두는 상태를 말하고, 목축업자가 복을 받아서 소떼와 양무리가 새끼를 많이 낳아서 그 우리 안이 가득히 찬 상태를 가르치기도 합니다. 히브리 역사 속에는 이런 풍요롭고 복된 시대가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다윗의 시대였고 솔로몬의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풍요로운 시대와 살기 좋은 나라가 다시 올 것을 고대하면서 샬롬이라는 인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가 다시 오기를 기대하는 인사가 바로 샬롬입니다. 이렇게 세상 안팎을 보아도 희망을 찾을 수 없는 그와 같은 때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탄생하신다는 소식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이 절에서 칠 절을 보면 가장 흑암으로 어두운 때에 기쁨과 평화의 소식이 선포되었다고 했습니다. 인류 역사가 완전히 밑바닥까지 떨어져서 희망이 없는 정점에, 소생이 있을 수 없는 정점에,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고서는 인간의 힘으로서는 일어설 수 없는 마지막 기로에 바로 메시아 탄생이 알려져 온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고대하던 풍부한 날, 전쟁이 없는 천국이 도래할 것을 선언하는 복된 소식, 샬롬의 소식입니다. 성탄은 샬롬의 전주곡이요, 샬롬의 약속입니다. 이것은 슬픈 사람이 위로를 받는 것인데 일시적으로 경험하는 심리적인 평화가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누릴 복된 싸움이 없는 천국이 도래하는 그와 같은 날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주일 새벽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서 한반도의 전쟁은 시작이 되어서 사망자와 부상자가 사백만 명에 이르는 세계 역사상 동족의 전쟁 드문 참극이었습니다. 미군이 오만 사천이백사십육 명이 전사하고 십만 삼천이백팔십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남한의 피해만도 십오만 명이 전사했고 이십만 명이 행방불명자요, 이십오만 명이 부상자라고 했습니다. 십만 명이 납치되었고 남과 북의 분단을 유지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그 경비가 백오십만 군인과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이하에 보면 풍랑을 잔잔케 한 내용의 성경 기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갈 때 심한 풍랑이 일어나서 모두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평화롭게 잠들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 우리가 영 죽게 되었으니까 우리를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절망 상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다를 향하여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잠잠하라는 것이 바로 샬롬입니다. 영어로 하면 be peace, be still. 이 사납게 파도치는 바다를 향하여서 샬롬, 평화하라, 풍족하게 되라는 축복의 말씀을 선언했습니다. 전쟁이 없는 천국을 바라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바다만을 향한 외침이 아니라 전쟁과 기근과 온역으로 가득 찬 온 인류를 향하신 말씀으로 이해가 됩니다. 이천 년 전 세계를 정복하며 힘으로 전진하던 로마의 슬로건이 무엇입니까? 로마의 평화, 팩스 로마나였습니다. 시저에게 굴복하고 로마의 통치를 따르기만 하면 배불리 먹고 안심하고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공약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때에 소수의 가난한 기독교인들이 로마의 평화에 반기를 들고 그리스도의 평화, 팩스 크리스티를 부르짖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를 부르짖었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평화의 왕이라고 외쳤습니다. 로마의 평화가 아닙니다. 그들은 붙잡혀 순교하였으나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로마의 평화는 잠깐 있다가 안개와 같이 사라졌고 그리스도가 주시는 평화의 복음과 천국의 약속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만들고 세계 복음화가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이천 년 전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 진정한 샬롬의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시는 샬롬, 이 평화는 꿈도 환상도 이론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구체적인 복의 실현이기도 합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풍부함과 평화, 자유와 인권, 건강과 안정 모두를 포함한 축복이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 가지의 시련과 역경과 고난이 있는 이와 같은 때에 구체적으로 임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알베트 비벨이라는 목사님은 결혼 주례를 칠백오십 번이나 했는데 은퇴 후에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대부분의 대답이 신앙생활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돈과 명예가 아니고 그것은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가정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보스턴에 살던 유명한 시인 실비아 플래스가 삼십 세의 젊은 나이로 런던을 여행하다가 자살을 했습니다. 죽기 일주일 전에 런던 출판사에 보내 발간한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이 아버지 Daddy입니다. 실비아는 엄마 없이 보스턴 대학교 교수인 아버지 밑에서 성장했습니다. 세 살 때부터 라틴어를 배우는 천재였는데 어머니가 열한 살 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몹시 허탈한 상태로 소년 시절을 성장해 왔습니다. 결혼을 해서 시인이 되고 두 아이의 엄마가 되고 경제적으로 넉넉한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진공 상태는 메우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실비아는 자신의 진공 상태를 메워줄 수 있는 사람이 육신적인 자기 아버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잘못된 생각이었다고 후회되는 말을 남겼습니다. 정말 우리의 빈 마음을 메워주실 분은 하나님이심을 모르고 그는 자기의 생명을 자기가 끊고 말았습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이 최고가 아닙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만족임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샬롬의 마음입니다. 샬롬의 인생 여정입니다. 혹간 우리는 나의 소원이 성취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도 합니다. 그러나 성취가 나의 진공 상태를 메워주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성취될 때 진정한 만족이 찾아옵니다. 그 상태가 샬롬의 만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말씀했습니다. 그 뜻을 아신 주님은 바로 힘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샬롬의 세계로 들어가셨습니다. 샬롬으로 만족하시고 샬롬으로 죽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몇 시간에 걸쳐서 샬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샬롬의 상태입니까? 여러분의 계획이 샬롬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의 상태가 어떠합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봉사하는 교회, 목회지는 어떠합니까? 연합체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그 이유는 각자 우리들로 말미암아 샬롬의 세계를 성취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샬롬이 없는 사역, 중책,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명예와 권세는 없어도 나로 인하여 내가 있는 그곳이 샬롬의 공동체가 되고 샬롬의 처지가 된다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간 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성가곡 한 곡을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